앞뒤로 가져온 사리편 시작하겠습니다. 국사에는 이러한 기록이 있다. 진흥왕 때인 태청 삼 년 기사 서기 오백사십구에 양나라에서 심호를 보내어 사리 몇 알을 보내왔다. 선덕왕 시대인 정관 십칠 년 계묘서기 육백사십삼에 자장법사 가 부처의 머리뼈와 어금니, 부처의 사리 백 개과 부처가 입던 붉은 비단에 금색점이 있는 가사 한 벌을 가져왔다. 그 사리를 셋으로 나누어 하나는 황룡사 탑에 두고 하나는 태화사 탑에 두고 하나는 가사와 함께 통도사의 계단에 두었다. 그리고 그 나머지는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다. 통도사의 계단은 두 층이 있는데 위층 가운데에 돌뚜껑을 모셔두었는데 마치 가마솥을 엎어놓은 모양 같았다. 세상에서는 이렇게 말하였다. 옛날 우리 고려 때 두 알념사가 차례로 와서 계단에 예를 올리고 돌뚜껑을 들어 돌솥을 들어보았더니 처음에는 긴 구렁이가 돌함 속에 있는 것을 보았고 다음에는 큰 두꺼비가 돌 속에 앉아있는 것을 보았다. 이로부터는 감히 뚜껑을 들고 들여다보지 못하였다. 최근에 상장군 김희생공과 실랑 유석이 고종 의명을 받고 강동을 지휘할 때 부절을 가지고 이 절에 와서는 돌뚜껑을 들고 예를 올리려고 하였다. 하지만 절의 승려들이 지난 일을 들면서 어려워하였다. 그래서 두 공이 군사를 시켜서 돌뚜껑을 들게 했는데 그 안에는 작은 도람이 있었고 그 속에는 유리통이 있었고 또 그 통 속에는 사리가 겨우 네 알만 들어있었다. 서로 돌려보면서 경배를 올렸다. 그런데 통이 조금 상한 곳이 있어서 유공이 마침 가지고 있던 수정함 하나를 시주하여 함께 보관하도록 하고 그 일을 기록해 두었다. 이때는 강화도로 수도를 옮긴 지 사 년째인 을미년 서기 천이백삼십오이었다. 거기에는 이러한 기록이 있다. 사리 백 개를 세 곳에 나누어 보관했는데 이제 다만 네 개뿐이다. 보는 사람에 따라 보이지 않기도 하고 보이기도 하므로 수요가 많고 적은 것은 괴이하게 여길 것이 없다. 또 세상에서는 이렇게 말하기도 한다. 황룡사 탑이 불타던 날에 돌솥의 동쪽 면에 처음으로 커다란 얼룩이 생겼는데 지금도 여전히 그러하다. 당시가 요나라 응력 삼 년 계축서기 구백오십삼으로 고려 광종 사 년이었으며 탑이 세 번째로 불타던 때였다. 조계종의 무의자가 시를 남겼는데 듣건대 황룡사 탑이 불탔던 날에 연이 한쪽 면이 불에 타 차이가 없었다네 라고 한 것이 이것이다. 지원 갑자년 서기 천이백육십사 이래로 원나라 사신과 본국 사신들이 다투어 와서 이 도람에 예를 올렸고 사방의 행각승들이 모여들어 예를 올렸는데 혹은 돌뚜껑을 들어보기도 하고 혹은 들지 않기도 하였다. 진신사리 네 개 이외에도 변신사리가 모래처럼 부서져서 도람 밖으로 나타났는데 이상한 향이 진하게 풍기며 여러 날 동안 없어지지 않는 일이 가끔 있었다. 이것은 말세에 나타난 한 지방의 기이한 일이었다. 당나라 대중 오 년 신미 서기 팔백오십일에 당나라로 사신으로 갔던 원홍이 가져온 부처의 어금니와 지금은 어디 있는지 알 수 없다.
신라 문성왕 때였다. 후당 동강원년 계미서기 구백이십삼 인 우리 고려 태조께서 왕위에 오른 지 육 년에 중국에 사신 갔던 윤질이 가지고 온 오백나한의 상은 지금 북숭산 신광사에 있다. 송나라의 선화 원년 기묘 서기 천백십구 예종 십사 년이다. 에 중국에 있던 정극영과 이지미 등이 가지고 온 부처의 어금니는 지금 내전에 모셔둔 것이 바로 그것이다. 서로 전해오는 이야기가 있다. 옛날 의상법사가 당나라에 들어가 종남산 지상사의 지엄존자가 있는 곳에 이르렀다. 그 이웃에 선율사가 있는데 늘 하늘의 공양을 받고 제를 올릴 때마다 하늘의 주방에서 음식을 보내왔다. 하루는 선율사가 의상법사를 청하여 제를 올리는데 의상이 와서 자리에 앉은 지 한참이 지났는데도 하늘에서 내리는 음식이 오지 않았다. 의상이 빈 바리대로 돌아가자 천사가 그제서야 선율사에게 내려왔다. 선율사가 오늘 왜 이리 늦었는지 물어보자 천사가 대답하였다. 온 골짜기에 신병이 막고 있어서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율사는 의상법사에게 신의 호의가 따르는 것을 알고 그의 도가 자신보다 뛰어난 것에 탄복하였다. 그리고 하늘에서 보내온 음식을 그대로 두었다가 이튿날 또 지엄과 의상 두 법사를 청하여 제를 올리고 그 사유를 말해주었다. 의상이 조용히 선율사에게 말하였다. 율사는 이미 천제의 존경을 받고 계십니다. 일찍이 들으니 제석궁에는 부처님의 치아 마흔 개 중에 어금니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들을 위해 천제께 청하여 그것을 인간 세계에 내려보내어 복이 되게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율사는 그 후 천사와 함께 그 뜻을 상제에게 전하였는데 상제는 칠 일을 기한으로 의상에게 보내주었다. 의상은 예를 마친 뒤에 이것을 맞이하여 대궐에 모셨다. 훗날 송나라 휘종 때에 이르러 도교를 숭상하여 받들자 당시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예언하는 말을 퍼뜨렸다. 금인 이 나라를 망칠 것이다. 도사의 무리들이 천문을 담당하는 관리를 움직여서 아뢰게 하였다. 금인이란 것은 불교를 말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나라에 이롭지 못할 것이옵니다. 그러자 조정의 의논이 불교를 파멸시키고 중들을 죽여 묻고 경전을 불사르자고 하였다. 그리고 작은 배를 만들어 부처의 어금니를 실어 큰 바다에 띄워보내 인연 닿는 곳으로 흘려보내려고 하였다. 이때 마침 고려 사신이 송나라에 갔다가 그 일을 듣고 천하용 오십 년과 저포 삼백 피를 배를 담당하는 관리에게 뇌물로 주고 몰래 부처의 어금니만 받고 빈 배만 흘려보내게 하였다. 사신들이 부처의 어금니를 가지고 와 아뢰자 예종은 크게 기뻐하며 십원전 왼쪽에 있는 작은 전각에 모시었다. 그리고 늘 문을 자물쇠로 잠그고 밖에서 향을 피우고 등불을 밝혔으며 왕이 친히 행차할 때만 전각의 문을 열고 예를 올렸다. 임진년 서기 천이백삼십이에 강화로 서울을 옮길 때 내관이 경황이 없어 잊어버리고 거두지 못하였다. 병신년 서기 천이백삼십육 사월에 어원당 인신유사 의승려 온광 이 부처의 어금니의 예를 올리기를 청하여 왕에게 아뢰자 왕은 신하에게 명하여 궁중을 두루 찾아보게 하였지만 찾을 수 없었다. 이때 어사대시어사 최충 이설신에게 명해 급히 열어알자의 방에 물어보았지만 모두들 모른다고 하였다.
내신 김승로가 아뢰었다. 임진년 서울을 옮길 때의 자문일기를 조사해 보시옵소서. 그 말대로 일기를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다. 임내시 대부경 이백전 이 부처 어금니의 함을 받았다. 이백전을 불러 물어보자 대답하였다. 청하옵건대 집에 돌아가서 다시 저희 일기를 찾아보게 해주시옵소서. 집에 가서 일기를 찾아보니 좌번할자 김서룡 이 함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기록을 가져다 바쳤다. 그래서 김서룡을 불러 물어보았지만 대답하지 못하였다. 또 김승로가 아랜바대로 임진년에서 현재 병신년 서기 천이백삼십육까지 오 년 동안 어불당과 경영전에서 근무한 자들을 잡아가두어 물어보았지만 결말이 나지 않았다. 그로부터 삼 일이 지난 밤에 김서룡 집 담장 안으로 물건을 던지는 소리가 났다. 불을 켜고 조사해보니 바로 부처의 어금니를 담은 함이었다. 함은 본래 안에 한 겹이 침향합이 있고 그 다음 겹은 순금합이 있으며 외겹으로 백은함이 있고 그 다음 외겹으로 유리함이 있으며 또 그 다음으로 나전함이 있어서 각 함의 폭이 서로 꼭 맞게 되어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단지 유리함뿐이었다. 김서룡은 다시 찾은 것을 기뻐하며 대궐로 들어가 아뢰었다. 담당 관원들이 의논하길 김서룡과 전에 근무한 자들을 모두 죽이자고 하였다. 그러나 진양부에서 아뢰기를 불교에 관한 일로 인해 많은 사람을 다치게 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여 모두 다 죄를 면할 수 있었다. 다시 십원전 안뜰에 특별히 불화전을 지어 함을 모시게 하고 장사에게 지키도록 명하였다. 길리를 택하여 신요사의 상방 온광을 청하여 승도 서른 명을 거느리고 궁에 들어와 제를 공경히 올리도록 하였다. 그날 입직한 승선 최옹과 상장군 최공현과 이영장 그리고 내시 다방 등이 불화전뜰에서 왕을 모시고 서서 차례로 불화함을 머리에 이고 정성을 들였다. 함의 구멍 사이에 사리가 무수히 나타났다. 진양부에서는 백은함에 그것을 담아 모셨다. 이때 왕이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짐은 부처님의 어금니를 잃어버린 이후로 네 가지 의심이 생겼소. 첫째는 천궁의 칠 일 기한이 다해서 하늘로 올라간 것은 아닐까? 둘째는 나라가 이처럼 어지러우니 부처님의 어금니는 신물인지라 인연 있고 평온한 나라고 옮겨간 것은 아닐까? 셋째는 재물을 탐낸 소인이 그 상자만 훔치고 어금니는 구렁에 버리지는 않았을까? 넷째는 도둑이 보물을 훔쳐가기는 했지만 드러낼 수가 없어 집안에 감추어 두지는 않았을까? 하는 것이었소. 그런데 지금 네 번째 의심이 들어맞았소. 이렇게 말하고는 목을 놓아 큰 소리로 통곡하였다. 뜰에 있던 사람들도 모두 눈물을 흘리며 임금님의 만수를 빌었는데 심지어 이마와 팔을 촛불에 태우며 기도하는 사람들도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았다. 이 실록은 당시 내전에서 향을 피우며 기도하던 전 기림사 대선사 가규에게 얻은 것인데 자기가 직접 본 것이라며 나에게 기록하라고 한 것이다. 또 경오년 서기 천이백칠십 배 강화에서 나와 개경으로 환도할 때에 날리는 그 낭패를 당한 것이 임진년보다 더 심하였다.
십 원 전에 감주였던 선사 심감은 목숨을 걸고 부처의 어금니가 든 함을 가지고 나왔다. 그 덕분에 도적들의 난을 피하여서 대궐에 바쳤다. 왕은 그 공을 크게 포상하고 이름난 절로 옮겨주었는데 지금 빙산사에 살고 있다. 이 또한 가규에게서 직접 들은 것이다. 이 해룡왕사에는 용왕당이 있는데 자문영험과 이적이 많았다. 용왕당은 그 당시 용이 대장경을 따라왔다가 머물렀던 곳인데 지금도 남아있다. 신라 진흥왕 때인 천가 육 년 을유서기 오백육십오에 진나라에서 사신 유사와 승려명관 이, 불경의 경과 논 천칠백여 권을 가지고 왔다. 정관 십칠 년 서기 육백사십삼 에는 자장법사가 삼장 사백여 상자를 가지고 와서 통도사에 안치하였다. 흥덕왕 때인 태화 원년 정미서기 팔백이십칠 에 당나라에 유학 갔던 고구려 승려 구덕 이 불경 몇 상자를 가지고 왔다. 왕이 여러 절의 승려들과 함께 홍륜사 앞길까지 나아가 맞이하였다. 대중 오 년 서기 팔백오십일에 당나라에 사신 갔던 원홍 이 불경 몇 축을 가지고 왔고 신라 말에는 보요선사가 두 번이나 오월국에 가서 대장경을 가지고 왔는데 바로 해룡왕사를 창건한 시조이다. 송나라 원우 갑술년 서기 천구십사에 어떤 사람이 보요선사의 진영을 다음과 같이 찬미하였다. 거룩하도다. 개조 스님이시여 우뚝 빼어났도다. 그 모습이여. 두 번이나 오월국에 가셔서 대장경을 가져오셨다네. 보요라 이름 내리시고 네 번이나 조서 내리셨다네. 만일 그의 덕을 묻는다면 박는 달맑은 바람이라 하리라. 또 대정 연간 서기 천백육십일에서 천백팔십구에 한남 관기 팽조적 이 시를 남겼다. 물 구름 고요한 절에 부처님 계시는데 더욱이 이곳은 신룡이 있어 도량을 편안히 한다네. 마침내 이 좋은 절 누가 이어받을까? 처음에 불교는 남쪽에서 전해왔다네. 그 발문은 이러하다. 옛날 보요선사가 처음으로 대장경을 남월에서 구해 돌아오는데 갑자기 바람이 일어나 작은 배가 파도 사이에서 잠겼다 떴다 하였다. 선사는 말하기를 아마도 신룡이 대장경을 머무르게 하려는 것은 아닐까 하고는 드디어 주문으로 축원하길 정성껏 하여 용까지 함께 받들고 돌아왔다. 그러자 바람이 잠잠해지고 파도도 멎었다. 본국에 돌아와서는 산천을 두루 둘러보며 대장경을 안치할 만한 곳을 찾다가 이 산에 이르렀다. 그런데 문득 상서로운 구름이 산 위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수제자 홍경과 함께 절을 세웠다. 이러한 점으로 본다면 불교가 동쪽으로 전해온 것은 진실로 이때부터 시작된 것이다. 한남 관기 팽조적은 쓴다라고 하였다. 또 천성 삼 년 무자 서기 구백이십팔 에 묵화상 이 당나라에 갔다가 역시 대장경을 가지고 왔다. 우리 고려 예종 때에도 해조국사가 조서를 받들고 중국으로 유학 갔다가 요본 대장경 삼 부를 사왔는데 그중 한 부가 지금도 정혜사에 있다. 해인사에도 한 부가 있고 허참정댁에도 한 부가 있다. 대한 이 년 서기 천팔십육인 고려 선종 때에는 우세승통 의천이 송나라에 갔다가 천태교의 교상과 관심에 대한 서적을 많이 가지고 왔다.
이 밖에도 문헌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고승과 신자들이 왕래하며 가지고 온 것은 이루 다 상세히 기록할 수가 없다. 불교가 동방으로 널리 퍼졌으니 경사로운 일일 것이다. 다음과 같이 찬미한다. 중국과 동방은 드넓은 바다를 사이에 두었는데 부처님 열반에 드신 지 이천 년이로다. 동방으로 전해오니 진실로 축하할 일인데 우리나라와 인도가 한 세상이 되었도다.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의상전을 살펴보면 의상은 영희 초년 서기 육백오십에 당나라에 가서 지엄을 배웠다고 하였다. 그러나 부석사 본비에 의하면 의상은 무덕 팔 년 서기 육백이십오에 태어나 어린 나이에 출가하였다. 영희 원년 경술서기 육백오십에 원효와 함께 당나라에 가려고 고구려까지 갔다가 어려운 일이 있어서 되돌아왔다. 용삭 원년 신유서기 육백육십일에 당나라에 들어가 지엄에게 배웠다. 총장 원년 서기 육백육십팔에 지엄이 죽자하명 이 년 서기 육백칠십일에 의상은 신라로 돌아와 장안 이 년 이민 서기 칠백이에 세상을 떠났으니 칠십팔 세였다. 그렇다면 지엄과 함께 선율사가 있는 곳에서 제를 올리고 천궁에 있는 부처님 어금니를 청했던 일을 신유년 서기 육백육십일에서 무진년 서기 육백육십팔까지의 칠에서 팔 년 사이일 것이다. 우리 고려 고종이 강화로 들어간 임진년 서기 천이백삼십이에 천궁의 칠 일 기한이 다 찼다고 의심한 것은 잘못이다. 도리천의 하루 밤낮은 인간 세상의 백세에 해당한다. 의상이 처음 당나라에 들어갔던 신유년 서기 육백육십일부터 고려 고종 임진년 서기 천이백삼십이까지 계산하면 육백구십삼 년 실제는 오백칠십일 년으로 계산에 착오가 있었다. 이다. 경자년이 되어야 비로소 칠백 년이 차서 칠 일 기한의 만기가 된다. 개경으로 환도하던 지원 칠 년 경오 서기 천이백칠십까지는 칠백삼십 년 실제는 육백구 년이다. 이니 만약 천제의 말처럼 칠 일 후에 천궁으로 환수시켰다면 신감선사가 수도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와 바친 것은 아마도 진짜 부처님의. 이해 봄 왕은 환도하기 전에 대궐에서 여러 종파의 고승들을 모아 부처님의 어금니와 사리를 얻기 위해 매우 정성스럽게 빌었지만 하나도 얻지 못하였다. 그렇다면 칠 일 기한이 다 되어서 하늘로 올라간 것으로 보인다. 지원 이십일 년 갑신서기 천이백팔십사에 국청사의 금탑을 보수하였다. 왕과 장모강우가 함께 묘각사에 행차하여 대중을 모아 경하하고 찬미하였다. 그리고 앞에서 말한 부처님 어금니와 낙산사의 수정염주와 여의주를 임금과 신하 그리고 대중들이 모두 받들어 머리에 이고 예불을 한 후에 모두 금탑 속에 넣었다. 나도 이 법회에 참여하여 부처님 어금니라는 것을 직접 보았는데 길이가 삼치 정도였고 사리는 없었다. 무극은 기록한다. 위는 삼국유사 제세권 탑상 제사에 실려있다. 이상 삼국유사에 실린 내용이다. 내용 중 강동은 낙동강 동쪽을 말하고 강도는 강화를 일컫는다. 조개무이자는 진각국사 해심의 호이다. 대중은 당나라 선종의 연호이고 종남산 은 당나라의 도음장안의 남산을 말한다. 도참은 예언을 말하고 진양부는 당시 세습적으로 집권한 최후의 막부를 말한다. 천가는 진나라 문제의 연호이고 대화는 당나라 문종의 연호이며 무덕은 당나라 고조의 연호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